감사합니다.
오! Ailee 반가워요.
에일리.
<laughs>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제가요?
네. 네.
아,
네. 아, 그럼요. 여기 딱 가운데 모셔야죠. 네. 자, 멋진 무대 보여준 우리 에일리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Stage W for Jeonnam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 소감을 좀 안 물어볼 수 없겠죠? 지금 광화문에서 함께하고 있는데 느낌이 어때요?
지금 일단 기분이 너무 오묘해요. 이렇게 관객분들 앞에 앉아서 응원해주시고 계시고 차는 옆에서 이렇게 쌩쌩 달리고 있고 <laughs> 네, 기분이 굉장히 오묘한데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광화문 광장에서 무대를 하다 보니까 또 기분도 굉장히 좋고 옛날 생각도 좀 나고 네.
네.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그렇죠. 네. 옛날 생각?
네, 네.
어떤 생각이 날까요?
아, 예전에도 여기서 공연을 <laughs> 한 적이 있어요.
공연을
<laughs> 뭘 그렇게
공연을.
하셨군요.
끄집어내시려고.
아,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 네, 네.
어쨌든 옛날 기억을 떠올리시면서 오늘 정말 멋진 무대를 꾸며주셨는데, 자, 그럼 스테이지 W의 시그니처 토크죠.
네.
에일리 씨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키워드인지 확인해 볼까요? 키워드 보여주시죠.
네. W 토크 키워드 win입니다. 오, Win.
Win.
최근에 에일리 씨가 쟁취하거나 승리했던 기억, 뭐 물론 많겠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 제가 요즘 게임을 좀 많이 해가지고
아하, 게임.
예, 중요하죠.
네, 최근에 시작한 게임 제가 이제 처음 랭크를 돌리면서 <laughs> 네, 처음인데도 불구하고 실버 배치를 받아가지고 굉장히 기분 좋았거든요.
오, 네.
와, 정말 잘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가요? 아, 감사합니다. 더 노력. 네. <laughs> 그거랑 또 제가 도전하고 싶었던 요리를 좀 성공해가지고
네.
와, 아, 정말 뿌듯하죠.
그것도 좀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저 에일리 씨는 정말 많은 곳에서 공연을 하셨잖아요. 국내는 물론 전 세계 많이 다니셨는데 그 중에서 전라남도도 왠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전라남도에 대한 기억 괜찮은 게 있을까요?
아, 제가 한국에 온 지 이제 13년이 돼가는데
어떤 기억이 있을까요? 네.
아,
10년 동안 이제 전국 방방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항상 하는 말이 전남 음식이 짱이다 라는 말을 했어요.
방곡곡.
제가 이제 한 공연을 끝나거나 아니면 이제 친구들이랑 놀러 간 적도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숙소 체크인을 하고 너무 배고파가지고 아무 그냥 밥집이나 들어가서 허기진 거 좀 빨리 달래자 했는데 전남 여행하는 내내 진짜 모든 밥집이 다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아, 여기 살고 싶다라는 <laughs> 생각도 할 정도로
아.
와.
음식이 굉장히 머릿속에 강한 임팩트를 남겼던 기억이 좀 많이 남습니다.
오. 그 중에, 예.
전라남, 네.
그 중에서 또 기억에 남는 음식이 또 있을까요?
아, 김치가 일단 맛이 달라요. <laughs> 제가 맛봤던 김치들이랑 맛이 좀 달랐고 그리고 또 다 얘기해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너무 맛이 네.
<laughs> 어쨌든 전라남도의 맛에 또 빠졌다 이런 말씀해
네, 그렇습니다.
네.
주셨는데 정말 맛의 고장 전라남도에는 이렇게 다양한 먹거리와 또 아름다운 자연 환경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2023년 전라남도 방문의 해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에일리도 반한 전라남도 여러분 꼭 방문해 주시길 바라고요. 아쉽게도 에일리 씨와는 마지막 무대로 인사를 드려야겠습니다. 어떤 무대 남아 있을까요, 에일리 씨?
마지막 곡이고 또 이제 피날레를 장식하는 만큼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곡으로 준비해봤는데 보여줄게 같이 함께 쫓아가면서 우리 신나게 같이 뛰면서 즐길까요?
와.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자 그럼 에일리 씨는 무대 준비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아이고. 광화문 광장 특설 무대에서 함께하고 있는 STAGE W for Jeonnam, 아쉽게도 마지막 인사를 드릴 시간입니다.
아, 진짜 너무 아쉽네요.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KBS 월드 유튜브 채널의 스테이지 W는 여러분들을 자주 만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무대를 많이 기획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2023년 전라남도 방문의 해를 맞아서 전라남도의 많은 도시에서는 다양한 어떤 볼거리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정말 사계절 언제 방문해도 정말 좋은 전라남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거기 가셔서 또 좋은 좋은 추억들 많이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봄, 여름, 가을이 모두 아름다운 전라남도 여러분들 꼭 방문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2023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그리고 글로벌 팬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STAGE W for Jeonnam 에일리의 보여줄게 보여드리면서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KBS 아나운서 이재성, 고맙습니다.
이윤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